이렇게 네 가지는 확신의 고명도 팔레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이 그래프를 같이 살펴보면 온도가 정말 중립적인. 안녕하세요, 빌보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한 게 엊그제 같은데 2023년도 벌써 절반이나 지나갔어요. 하반기를 맞이한 기념으로 오늘은 한번 상반기에 구매했던 섀도우 팔레트들을 총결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의 라인업이에요. 원래는 더 많은데 제가 직접 구매한 내돈내산 제품, 웜 톤이 두루두루 많이 쓸만한 대중적인 느낌의 그런 팔레트를 10가지를 골라왔는데요. 제가 구매할 때마다 따로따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따로따로 보다 보면은 이 팔레트가 이 팔레트보다 얼마나 웜한지, 또 색깔은 얼마나 밝은지 그런 상대적인 느낌을 알 수가 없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제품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봐야지 비교를 하기가 쉬운데, 먼저 10가지의 팔레트를 간략하게 하나하나씩 살펴보고 그 다음에 한 곳에 모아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데이지크 밀크라떼, 은은한 브라운과 베이지 컬러로 구성된 그런 음영용 팔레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밀키한 라떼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컬러들을 모아놓은 팔레트라서 작명 센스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에요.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되게 밝고 환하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주로 밝은 섀도우를 쓰기 때문에 이걸 구매를 한 거였는데 받아보니까 상세 페이지보다는 조금 어둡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직접 발라봤을 때에도 봄 라이트가 바르기에는 좀 탁기가 있지 않나 싶었던 제품이에요. 밀크라떼가 생각보다 어두웠기 때문에 구매하게 된 제품이 또 데이지크 피치 스퀴즈였는데요. 뽀샤시하고 흰빛이 많이 도는 코랄 컬러로 구성된 팔레트라서 봄 라이트가 바르기 좋겠다 싶더라고요. 상세 페이지보다 조금 어둡긴 한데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비슷한 것 같은? 실제로도 되게 뽀샤시한 코랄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코랄 좋아하는 웜 톤 분들이 쓰기 좋겠다 싶었고, 근데 이게 덧바를수록 주황빛이 올라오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저처럼 주황주황한 거 잘 안 받는 미지근한 웜 톤이 바르면 좀 뱉을 수도 있는 그런 컬러의 팔레트예요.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선셋 블러링인데요. 이 선셋 블러링이라는 컬러명 그대로 되게 노을빛을 팔레트에 담아놓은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16가지나 되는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밝은 컬러부터 어두운 컬러, 펄 섀도우, 매트 섀도우 이렇게 골고루 구성이 되어 있어서 팔레트 하나로 모든 과정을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19호 낮잠 자는 치즈. 컬러명대로 낮잠 자는 치즈냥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이라서 따스함이 가득 느껴지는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게 아주 맑고 밝은 느낌이라기보다는 회색빛이 많이 전체적으로 섞여 있어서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팔레트이고요. 이 첫 번째 쉬머한 펄 섀도우, 이게 애교살 강조용으로 쓰기 굉장히 좋아서 이것만 지금 많이 페어 있거든요. 가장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컬러입니다.
삐아 레디투웨어 아이 팔레트 누드 블러쉬. 이건 구독자님 요청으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게 된 제품인데요. 그냥 제품 컷이라던가 그런 거 봤을 때는 좀 너무 어둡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받아보고 눈에 발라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둡진 않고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웜한 느낌인데 막상 눈에 얹으면 좀 핑크빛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직접 발라봐야지 그 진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오트 라떼입니다. 요거는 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고 되게 뽀얀 오트밀의 그런 피치 느낌을 기대를 했었는데 실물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너무 어둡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받아보고 되게 크게 실망을 했던 제품이에요. 이게 오트밀 피치 조합은 맞기는 한데 뽀얗다기보다는 회색 필터를 한 두 겹 정도 씌워놓은 것 같은 탁함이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상세 페이지를 보고 구매를 하면은 생각보다 어두워서 실망할 수도 있는 그런 팔레트입니다. 색감 자체는 되게 예뻐요. 딱 웜 톤 저격하는 팔레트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미지근한 봄 라이트 톤들이 믿고 쓰는 제품이죠. 아주 뽀얗고 밝은 컬러로 구성된 팔레트이고 분홍분홍한 컬러이기 때문에 주황색이 안 어울리는 사람들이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미지근한 웜 톤이기 때문에 이거 데일리 팔레트로 너무 잘 쓰고 있고 오늘은 진짜 메이크업 망하면 안 된다 하는 날에는 꼭 이 팔레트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페리페라 팔레트랑 결이 비슷한 게 어뮤즈 아이 비건 쉬어 팔레트 쉬어 피치인데요. 이 팔레트는 진짜 제가 인생템으로 소개를 여러 번 했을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약간 발레리나 핑크? 이런 느낌인데 엄청 밝고 되게 뽀얀 컬러라서 라이트 톤들이 쓰기 딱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섀도우가 <laughs> 제형이 굉장히 무른 타입이라서
구매한 직후에 이제 한번 떨어뜨렸는데 바로 깨졌어요.
나중에 세일 때 다시 재구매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다음 롬앤 베어 레이어 팔레트 애프리콘 무드. 롬앤이 진짜 작정하고 라이트 톤들을 위해 만들었다는 팔레트죠. 벼르고 있다 출시되자마자 이제 구매를 해서 써보게 되었는데요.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팔레트였어요. 되게 맑은 그리고 밝은 코랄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코랄 컬러들이 너무 웜해서 덧바를수록 주황빛이 돈다거나 반대로 너무 핑크핑크하거나 하지 않고 온도가 딱 적당한 코랄의 느낌이라서 주황빛 안 받는 사람, 저 같은 사람들이 쓰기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마지막 팔레트는 릴바레 무드 키보드 원 멤버십입니다. 요거는 제가 올리브영 막 구경하다가 장바구니에 넣어놨었는데 마침 여기 또 궁금하다는 구독자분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냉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코랄보다는 핑크에 가까운 컬러랑 이제 베이지, 브라운 이런 컬러로 구성된 핑크 베이지 팔레트라고 보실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오렌지 안 어울리는 웜 톤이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인 것 같고, 컬러 자체도 또 채도가 되게 낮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게 발색도 되게 발색이 강한 팔레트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오히려 발색이 좀 연하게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채도에 민감한 사람들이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팔레트를 간략하게 살펴봤으니까 본격적으로 한 곳에 놓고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렇게 한 자리에 같이 놓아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게 비슷비슷해 보이면서도 또 각각 다른 부분이 또 눈에 띄는데요. 한번 특징별로 팔레트를 분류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명도 탁기로 구분을 해볼 거예요. 밝고 맑은 컬러랑 어둡고 탁한 컬러, 이걸 나눠서 구분을 할 건데, 이제 제가 이거 분류를 하면서 어떤 건 고명도, 어떤 건 저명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저명도라는 표현이 절대적으로 되게 어두운 팔레트다라는 게 아니고 제가 라이트 톤이다 보니까 항상 밝은 컬러 위주로 구매를 하고 있어서 여기 있는 이 라인업 중에서 상대적으로 어둡다는 뜻이라는 거, 이 부분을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고명도의 밝은 타입은 이것들입니다. 롬앤 베어레이어 팔레트, 데이지크 피치 스퀴즈, 페리페라 봄바람, 어뮤즈 쉬어피치, 이렇게 네 가지는 확신의 고명도 팔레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 컬러를 조합해서 덧발라도 눈화장이 뭐 엄청 어두워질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제품들이라고 할 수 있겠고, 섀도우는 무조건 밝은 거 써야 한다 하는 분들은 아마 이 라인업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다음은 중명도 팔레트인데요. 제가 방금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대적인 중명도라는 것이지 얘도 중고명도 정도에 속하는 제품들인 것 같아요. 밀바레 무드 키보드랑 클리오 낮잠 자는 치즈, 데이지크 밀크라떼, 삐아 누드 블러쉬. 얘네들은 막 극도로 밝냐 하면 그건 아니고 좀 적당히 밝은 느낌? 마지막으로는 저명도 팔레트들 에스쁘아 오트라떼랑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3호. 얘네도 객관적인 기준에서 저명도가 전혀 아니고요. 중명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 두 가지 팔레트는 탁기도 제법 섞여 있어서 고명도 팔레트랑 나란히 놔두면 확실히 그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회색빛이 많이 섞였구나 하고, 발 뮤트, 소프트나 light grayish 정도가 바르면 좋을 컬러들인 것 같고, 명도에 예민하고 탁기에 예민한 봄 라이트 톤이라면 좀 어둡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온도로 한번 구분을 해볼게요. 여기 있는 팔레트는 전부 다 웜한 팔레트긴 한데 그 중에서 상대적으로 더 웜하고 상대적으로 덜 웜한 팔레트가 있잖아요. 먼저 아주 따스한 정석 웜 톤 팔레트들은 데이지크 피치 스퀴즈, 에스쁘아 오트라떼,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3호, 그리고 데이지크 밀크라떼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덧바를수록 노란빛이나 주황빛이 좀 강하게 올라온다고 생각을 했던 제품들이고, 온도가 딱 중간 정도다 하는 제품들은 클리오 낮잠 자는 치즈, 롬앤 베어레이어, 애프리콧 무드, 삐아 누드 블러쉬 이렇게 세 가지예요. 여기 셋 다 좀 코랄코랄한 컬러들인데 주황빛이 너무 강하지는 않은 그런 제품들인 거죠. 제가 굉장히 미지근한 웜 톤이기 때문에 많이 따뜻한 제품들은 조금만 진하게 덧발라도 이제 바로 주황빛이 엄청 이렇게 올라오는데 되게 못생겨지거든요. <laughs>
되게 주황색이에요, 생각보다.
근데 이 세 가지 제품들은 덧발라도 주황빛이 아주 거슬리게 올라오진 않는 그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 같은 미지근한 사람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코랄 팔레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미지근한 팔레트, 페리페라 봄바람, 어뮤즈 시어피치, 릴바레 웜 멤버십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좀 전까지 소개했던 팔레트들은 코랄코랄한 느낌이었는데 이 세 가지 제품은 핑크핑크한 느낌이고요. 나는 웜 톤인 것 같은데 주황빛 도는 컬러가 진짜 안 받는다 하는 분들은 이런 팔레트를 사용을 해주시면 아마 찰떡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구분한 내용을 한번 합쳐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이 그래프를 같이 살펴보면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일단 롬앤 베어 레이어 팔레트가 있어요. 온도에서 딱 정중앙에 있는 팔레트가 이 제품뿐이죠. 그만큼 온도가 정말 중립적인, 핑크도 오렌지도 아니고 딱 진짜 그 가운데의 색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색상도 정말 뽀얗고 화사하기 때문에 밝은 섀도우를 쓰신다면 이 제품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고, 나는 뽀샤시하긴 한데 핑크빛이 도는 메이크업이 하고 싶다 하면은 이 두 가지 A존에 있는 제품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난 오렌지가 잘 어울린다, 아주 웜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면은 데이지크 피치 스키즈가 좋겠고요. 나는 좀 섀도우가 너무 밝으면 허옇게 보이고 부담스럽다, 그윽한 제품이 좋다 하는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제품들을 골라주시면 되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디테일한 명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있는 팔레트들은 전부 봄웜 팔레트라고 하나로 묶이는 것들인데 그래프에서 어떤 건 여기 있고 어떤 건 여기 있고 이렇게 차이가 좀 크죠? 본인이 이제 봄 웜 톤이어도 오렌지가 잘 받는지 아니면 핑크가 좀 더 잘 어울리는지, 또 색은 얼마나 좀 밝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고 이 그래프에서 제품의 특성을 체크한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성공 확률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네, 여러분 오늘은 2023 상반기 팔레트 총결산을 한번 해봤는데요. 다양한 팔레트를 모아놓고 한 번에 비교를 하니까 이 팔레트가 대략 어떤 느낌일지 약간 감이 잡히시지 않나요? 여러 가지 제품을 사놓고도 이제 그때그때 쓰기만 했지 제품끼리 이렇게 막 비교를 해본 적은 저도 거의 없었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자주 비교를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영상에 등장한 제품을 지를까 말까 지금 막 고민 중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게 이 제품들을 사용해 보셨다면 댓글로 의견이나 후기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